이찬원은 병실에서 탈출 혼자 서울 외곽으로 차를 몰고 갔다. 이찬원이 남긴 메모를 읽은 매니저, 왜 이렇게 멍청해? 이찬원은 어디로 갔을까? 최근 입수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오늘 오전 병원을 나와 사람들은 여기저기 수색해야 했습니다. 한 간호사는 오늘 오전 다섯 시경 이찬원의 병실을 확인하러 갔을 때 이찬원이 병실에 없는 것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때 이찬원의 어머니는 밖에서 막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들을 찾지 못해 충격을 받았습니다. 소식을 듣자마자 매니저는 병원에 가 이찬원이 남긴 메모를 발견했습니다. 이찬원은 일출을 보러 가고 싶다고만 전했습니다. 그 후 매니저는 차량 내비게이션 덕분에 이찬원을 찾았습니다. 이찬원은 입원 기간 동안 숨이 가빠지는 바람에 일출을 보기 위해 혼자 운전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매니저는 이찬원을 다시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다행히 이찬원은 건강하게 회복되어 건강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현재 이찬원 매니저와 연락하여 해당 사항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첫 정규 앨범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의 타이틀곡 물망초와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로 무대를 시작했다. 정동원이 저는 방송 활동도 하고 공연 활동도 하고 드라마도 찍고 바쁘게 지내왔다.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연습을 많이 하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우리 자주 못 보지 않았냐? 그래서 너무 보고 싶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끼리만 오랫동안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다. 함께 즐겨달라라고 인사를 건넸다. 첫 단독 콘서트를 앞두고 잠을 설쳤다는 정동원은 너무 떨려서 잠이 안 왔다. 그래서 편지를 썼다라고 했다. 요즘에는 노래가 예전처럼 안 돼서 답답할 때가 있다. 하지만 누구나 겪는 시기니까 더 좋은 목소리로 여러분들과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다. 이번 앨범은 저를 이 자리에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해주시고 많은 사랑을 아낌없이 주신 할아버지께 그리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이다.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 항상 제 옆에 있어 주셔서 감사하다고 고백했다. 오랜 팬들에게는 속내도 드러냈다. 제가 오늘 정말 콘서트도 혼자서 처음 해보고 처음 해보는 게 되게 많다. 정규 앨범도 쇼케이스도 방송활동이랑 드라마랑 처음 해보는 일들이 너무 많아졌다. 하루하루가 다르고 내일은 무슨 일이 있을까 기대된다.
게임으로 치면 경험치가 쌓이면서 올라가고 있는 느낌이다. 저는 모든 순간에 여러분들이 있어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영원하게 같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 정동원과 함께 이야기하는 동화 콘서트는 전석 매진으로 성황리에 마쳤다. 첫 단추를 야무지게 끼운 정동원은 크리스마스 콘서트에서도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다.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콘서트 성탄 총동원이 전석 매진됐다. 정동원은 이번 콘서트의 티켓 오픈 오 분 만에 이 회차 공연 이천오백 석이 매진됐다. 동화 콘서트 티켓 오픈 당시에도 일 분 만에 삼 회차 공연 삼천 석을 매진시킨 바 있다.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콘서트 성탄 총동원은 오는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성남아트센터 오페라하우스에서 펼쳐진다.